도널드 트럼프. 관세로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미국의 대통령. 그가 단순한 정치가가 아닌 부동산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한 사업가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? 그는 정치가이기 전에 가장 냉혹하고 노골적인 부동산 거물이었습니다. 당신이 직장인으로서 월급만으로 허덕이는 동안 이 사람은 수백억을 벌었습니다. 지금부터 협상의 달인 트럼프가 공개한 돈 버는 네 가지 법칙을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나는 항상 최고하고만 일한다. 최고의 사람은 곧 최고의 경영이고 최고의 경영은 곧 최고의 사람이다. 직장인도 주변 사람을 최고로 바꿔야 하며 사람이 투자의 핵심임을 강조했습니다. 평범한 동료가 아닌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사람에게 시간을 투자하세요. 두 번째, 부동산은 첫째도 위치, 둘째도 위치, 셋째도 위치다. 모두가 아는 진리지만 트럼프가 다시 강조합니다. 당신의 부동산 투자가 최고의 입지에 있는지 확인하세요. 단순한 가격이 아니라 입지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. 세 번째, 당신 스스로 성공의 기회를 차단하지 말라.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몰라서 성공하는 경우도 있다. 직장인들은 안 될 이유 백 가지를 먼저 찾습니다. 하지만 트럼프처럼 일단 대담하게 질러보는 배짱이 있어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마지막, 행운이 내 편일 때는 점잔을 빼거나 수줍게 숨지 말라. 좋은 투자 기회가 왔을 때 나 정도가 뭘 하고 망설이면 안 됩니다. 행운과 기회는 찾아왔을 때 크게 베팅할 수 있는 배짱이 있는 사람에게만 보상합니다. 지금까지 미국의 대통령이자 사업가인 협상의 달인 도널드 트럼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여러분은 트럼프와 그의 명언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